보세요. 볼의 부분을 자, 위로 많이 갈랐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내가 상대한테 횡회전만 보낸 거예요. 자, 보세요. 자, 자, 횡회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, 횡회전만 보내서 상대한테 강한 스핀을 준 거란 말이에요. 자, 일 단계. 자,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한 요 정도만. 한 요 정도만 갈라야 되겠다. 그럼 내가 아까는 이렇게 했지만 요 정도 갈르면 자, 상대한테 어, 횡회전도 보내고 어, 커트 스핀도 보낸 거죠. 섞은 거죠. 한 제가 아까 백 퍼센트 횡회전이었다면 그 다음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커트를 준 거예요. 횡회전에서. 음. 이런 식으로 서서히 내려오면 되거든요. 자, 그런 다음에 자, 자, 이 정도에서 자, 이렇게 들어갔다. 자, 이거는 이제 횡회전 육십 퍼센트, 커트가 한 사십 퍼센트 들어간 거예요. 내가